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헤매고 있는지.
희한하게 자기가 밤에 막 노래하잖아.
음.
그때 가사가 제대로 붙는데 레슨만 하면은 가사가 안 붙는다? 이유가 뭘 것 같아? 귀로 들어서 체크해서 그냥 내 얘기 들어봐요.
왜 나, 왜 나를.
그냥 우리는 말을 하면서 노래하는 게 그냥 태어날 때부터 되게 돼 있어.
음, 음.
그냥 돼. 근데 뭔가를 하려 그래가지고 안 되는 거라 그랬어, 자기가. 그냥 말을 하면 되는데, 근데 자기가 말하는 그 방식은 목을 긋기 때문에 그 방식이 아닌 다른 말하는 방식을 찾아야 되는 거야.
아, 잠깐만요.
그러니까 노래에 넣지 말고 가사를 낑겨 넣지 말고 다른 방식의 말을 해봐. 예를 들어서 어, 저기 멀리 있는 사람한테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저기 멀리 있는 사람한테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. 근데 자기가 원래 말하는 방식은 왜, 왜, 왜 이건 아예 그냥 목이거든.
왜, 왜 나를,
그러니까 그 위치를 사용하지 않는 말하는 방법으로 해야 돼.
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, 맞아요?
아니야, 똑같아요.
왜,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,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,
귀를 막아볼래요? 노래를요. 노래를 저 사람한테 불러주는 거기 때문에 가사를 어떻게 발음해야 되지? 가사가 어디 낑기지? 이거를 신경을 쓰면 된다 그랬을까? 아니면은 그냥 노래를 하면 저절로 발음이 발성이 됐을 때 붙는다 그랬을까?
저절로.
저절로 붙는 거야. 그래서 의식을 하면서 가사를 끼워 넣으면 절대로 안 붙어. 잡히겠지.
그 선한 힘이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기대하네.
자기야, 이렇게 부른다? 믿음으로 일어날 기대하네. 가사가 이렇게 붙어. 무슨 얘기냐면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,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해서 호흡이 나와가야 되는데 그 선한 힘에 고요히 입을 하나도 안 벌려.
아, 입을 벌려서.
음. 입 말해봐봐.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사하여.
어, 그건 이상하게 말하는 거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이렇게 말을 해. 노래할 때.
그 선한 그 선한 힘에 고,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 지금. 그게 틀린 거야, 그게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
어, 그거잖아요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.
봐봐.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 근데 그 선한 이어져 있다? 그 선 두 개가 연결이 돼 있다? 그 선한 힘에 고요히 이렇게 뭔가 붙어 있어. 그래서
음, 해- 어떻게?
나를 따라해 봐봐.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해봐. 나랑 똑같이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
어, 이게, 이게, 이게 아닌 건 거지. 들을 때 어때요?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
침체돼 있어.
그거 말고.
목자 목 목이 잡힌 소리.
이렇게 말을 해.
아니요. 제가 그렇게 얘기했나요?
<laughs> 내, 내가 자기한테 자기야 오늘 밥 뭐 먹어요? 어때요?
어린애 같아요.
어린애 같아요. 네. 어른은 어떻게 말할까?
그 선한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
그렇게 말하겠지. 그러면은 봐봐. 그 선한 힘에 끊어지고 고요히 감싸요.
그 선한 힘에 고요 고요히 감싸여.
조사와 명사와 부사와 서술어가 떨어지죠. 우리나라 말은. 그러니까 봐봐. 그 선한 힘인데 그 선한 힘에 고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하잖아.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가신다. 이렇게 띄어질 때마다 호흡이 앞으로 나가게 되는데 그 선한 힘에 하면은 앞으로 호흡이 나가거든.
그 선
그 선한 힘. 근데 그 선한 힘 이렇게 붙인다고. 어.
말하는 습관이
말할 때 단어와 단어 사이가 연결돼서 끌어가요. 끌고 가. 자음을, 아, 자기가 자음을요, 모음 위주로 말을 해볼래요? 그러니까 그에서 기역과 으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죠? 그 선한 힘이죠. 근데 그 선한 힘에 요거는 어떻게 말을 하는 걸까?
아, 해볼게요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요렇게 안 되게.
음.
그, 그, 아, 그, 그 사, 그 하나님의 그, 그, 그 하나님의 그 서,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
어! 어! 고요히가 또 고요히인데 고요히인데 고요히 이게 입 모양 같은데 자기가 입을 안 벌려서 그런 것 같은데요.
고 입을 아 알았어, 벌려볼게요.
그러니까 봐봐, 이거 봐. 그 하나님의 고요히 감싸요. 약간 요 입에서 잡는 것 같기도 해요. 이렇게.
응.
어, 여기 턱 못 쓰게 할게. 응, 됐어. 이 상태로 발음해봐요.
거
물론 발음이 잘 안 될 거야. 근데 해봐봐.
고요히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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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마로 한번 불러볼게요.
아, 아, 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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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스타카토 안 되게 지금처럼 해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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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했죠, 그럼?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했잖아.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. 이러니까 지금 발성이 됐어.
네.
그러니까 그거를 그 보낸 위치에서 거기서 레가토로 연결을 하는 거죠. 봐봐.
어, 어, 이,
약속의, 봐봐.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. 안 나가, 가사가. 근데 하나씩 스타카토를 하라고 하니까 하나씩 앞으로 소리가 나가.
네,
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.
네.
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. 이건 앞으로 안 나간 소리죠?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. 앞으로 나갔죠? 그러면 앞으로 내보낸 후에 걔를 연결을 하라고. 앞으로 나간 후에 입에서 잡고 있으니까 이걸 훈련할게요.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했을 때에 걔가 간 위치가 있을 거예요. 거기에서 걔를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이렇게 해봐요. 지금 그러니까 두 번 할 거야. 일단 띄었어. 여긴 아니었지?
그냥 맺힌 거는 잘 모르겠고 느낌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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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었어요.
맺힌 거 말고 걔네가 나간대. 그거 말고 걔네가 여기서 발음이 되다가 약간 멀리서 발음되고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그 멀리에서 연결을 하라고.
멀리 보낸 후에 연결을 하라.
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.
네, 됐어요. 요게 요거를 지금까지 몇 달을 했었던 건데 갑자기 얘가 연결이 되면서 입에 붙어서 그랬어. 어.
음,
그러니까 발성이 틀린 게 아니라 지금 그 가사 붙이는 거가 틀려서 그랬어.
입모양, 가사 모양.
그럼 다시 처음부터 다 스타카토로 부르는 거야, 이번에는. 그리고 그 다음에 연결하는 거야.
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.
그렇죠.
나 그대들과 하늘을 연해.
걔를 이제 멀리에서 있는 거야. 시작.
그, 그 선한 힘에 고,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.
아니죠. 똑같아졌지? 다시 스타카토. 자기 이거 봐봐요. 여기 봐봐. 이렇게 했을 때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이렇게 튀겼죠. 그러면 이으려면 그 선한 힘에 고요히 이거 아니겠지. 이, 선, 힘에 이거를 이으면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이렇게 되지 않을까? 횡격막이 더 앞으로 막 가려고 하지 않을까? 이어야 되니까.
그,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
그거를 오십 퍼센트 볼륨만 줄이고 멀리 보내는 건 똑같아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
귀 막아요. 자꾸 들어. 어.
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.
봐봐요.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입 모양이 노래만 하면, 어, 노래만 하면 입 모양이 안 움직여.
입모양. 음, 입모양. 그 놀라운 평화를 누 잠깐만요.
봐봐. 평화를 누리면 돼. 평화를 누리며 이렇게 으, 으, 약간 이런 게 들어간다. 여기서 더 안 벌려. 여기서 더 안 벌려.
여기서 멈춰 있어. 그, 그러니까 그 작은 모음일 때는 요만큼 벌렸을 때 발음이 돼. 근데 그 같은 건 그 해야 되는데 이 입이 열려야 되는데 이렇게밖에 안 벌리니까 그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입을 이 상태에서 더 안 벌려.
더 벌려요.
봐봐. 더 벌려요. 할 때는 입을 벌려요. 근데 노래할 때는 더 벌려요. 이렇게 여기서 멈춰. 어, 이렇게.
해볼게요.
이게 벌려.
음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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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버- 그렇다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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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는 아니지만 인위적으로 입이 안 움직여. 음. 지금 발성은 맞아. 발성 맞는데 자꾸 발음이 어, 발성은 잘하고 있어.
아, 발성 맞아요? 음, 오케이, 오케이.
발성은 마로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마만 되고 한국어를 넣었을 때 입을 안 열어.
아니요.
어?
아, 그 선하님의 고요에 감싸여.
봐봐.
감,
감, 봐봐. 감싸요. 요만큼 벌리니까 안 되지. 감싸요. 싸 할 때 더 벌어져, 이거.
감싸여. 입을 좀 인위적 신경 써서 크게 벌리라는.
입을, 그건 아니지만 너무 인위적으로 입이 안 열리는데?
아, 이게 말하는 습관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맞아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입을 내 생각, 그러니까 내 생각에서는 크게 벌렸다라는 기준이 아, 이런 거니까 이게 아니라 이런 거니까 이 정도는 크게 벌리고 해보, 해볼게요.
어, 어, 이렇게 멈춰 있어. 어,
그럼 이 정도.
어, 어. 네.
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.
고쳐졌어.
어, 입을 좀 벌리 벌려.
아,
여기 입을 이렇게 안 벌리고 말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내가
어, 지금 오늘 두 개, 두 개 고쳤어.
음,
뭐냐면, 있는 거가 있었어. 그선아님에고 이렇게 있는 게 있어서 이걸 어떻게 바꿨냐면은 스타카토를 했어. 스타카토에서 멀리 보낸 상태에서 개를 이으라고 했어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입을 열었어. 그거를 적용해서 지금 발성은 맞거든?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봐봐. 지금 요 두 개만 집중해서.
알겠어요.